시작이라고 얘기도 안 하고 카메라로 쑥 들어와요. 시작 이러고 해야지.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모든 고일의 모든 고일이 만만하게 보는 학교 연대. 고등학교 들어가자마자 나 연대 고대나 갈래? 근데 안 가잖아. 점수 안 돼서. 연대생들이 좀 트렌드 하잖아요. 그들에게 어떤 유튜브를 좀 보는지, 뭘 하면은 잘 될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아, can you speaking Korean?
아니요.
어, 한국말 한다. 다행이다. 앉아, 앉아, 앉아. 어, 심각? 남자친구랑 싸웠어? 남자친구랑 싸웠어? 심각, 심각해?
She's on the phone.
왜 심각해? 시, 어, 심각, 심각. 아, 오케이. Goodbye. 빠른 손절. <laughs> Goodbye. Where are you from? 미국.
네.
미국, 미국 어디? 미, 미국. 안녕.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연아, 준하야, 예- 예쁘게 잘 커.
아, 그거 오만 원 받고 있습니다. 아, 결혼식 축전은 삼만 원인데요.
아, 그래요?
예, 자녀들 거는 오만 원 받고 있습니다. 서연아, 준하야, 도티 아저씨 이런 것만 보지 말고 아저씨 것도 봐. Yes. 저 이거 찍는데 뭐 얘기해도 돼요?
저요?
예, 예.
아, 그럴까요?
누구, 누구세요?
아, 제 마누님.
아, 그래요? 어. 그, 왜 약간 해외 분이세요?
아, 네. 멋스럽게 하려고.
아, 근데 형수님께서는 계속 창피하다고 오라고 하는데 이거 왜 그런 겁니까? 아니, 도망가시네. 왜 이렇게 도망가시는 거야? 왜?
You, 그, no, no, no.
<laughs> 뭐야? 아, 왜 그러는 건데요? 말을 왜 그렇게? 한국 사람이죠?
Real Korea.
근데 여기 뭐 동전 쥐고 계세요? 아니요. 아니, 계속 이러고 있길래.
아, 이거 옷이. 요, 요것은 이제 뭐냐면, 아, 이거, 요거 불가, 불가리고, 요거 불가리.
아, 아니, 아니, 이거 막, 아니, 시계 말고. 갑자기, 아니, 갑자기 시계. 아니, 시계 말고, 여기. 아까 이러고 있어가지고 여기 손에 뭐 있냐고. 왜 자꾸 시계 잡아요?
요거, 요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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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고. 전화 왔어, 오라고. 전화하라고 모르겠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형님, 죄송한데, 블루투스가 있으면은 이걸로 그냥 이렇게 받는 건데, 여기서 누군지 다 확인하고 굳이 여기를 이렇게 받네요?
아, 이거는 또 이게 보이스피싱인가 또 이게 확인하려고.
<laughs> 아, 아. 그냥 형수님 때문에 보내드려야 될 것 같고, 어, 그러면은 노타이틀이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 저를, 네, 어, 어떻게 하면 되죠?
구독이라는 말은 인사가 아니라, 네?
어떻게 하면 되죠?
형님 스타일대로 노타이틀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노타이틀 구독, 아, 좋아요.
<laughs>
아, 누, 아, 누구세요? 아, 아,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아, 누구?
우리 형님은 끌려가셨어. 불려가셨어. <laughs> Hello. 외국인 이 차 시도. 오케이, 오케이, hello. Where, where are you from? 오케이, 오케이.
아, 예.
갑자기, 갑자기 왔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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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한번 찍어야지, 이제 또 이렇게.
왜요, 왜요? <laughs> 형, 형, 형 이렇게 형 마음대로 할 거면 채널 하나 파. 어디 가세요? 어, 우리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지? 봤잖아. 어디서 봤지? 어, 어, 어디야? 이쪽 와봐, 이쪽 와봐. 뭐야, 둘이 연인이?
아니 아니 저 저 저분 저분이랑 연인이에요.
누가 연인이야?
얘랑 저.
근데 왜 이렇게
아니 <laughs> 여기 오세요 빨리.
너도 마음에 있었던 거야? 아, 어떻게 된 거냐고. 삼각관계야? 아니야, 이제부터 사각관계야, 나까지. 이 대형이 맞는 거죠, 지금? <laughs> 잠깐만, 나도, 아, 나 몰라서. 아니, 그냥 솔직한 말. 아, 그냥 여학생이 그냥 쓰고 싶은데 쓰시면 안 돼, 먼저. 예, 또, 여학생이 먼저 쓰시면. 어, 예? 저는 여기 쓰겠습니다. 남자친구랑 사귀는데 좋은 세 가지 이유.
착하다.
착하다, 귀엽다, 잘해준다.
귀엽다. 잘해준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아닌 내 친구의 장점 세 가지.
춤을 잘 춘다.
춤을 잘 춘다, 착하다, 공부도 잘한다.
착하다. 공부도 잘한다.
난 얘 사귀겠는데? <laughs> 둘이만 한번 보여주세요. 둘이 한번. 우리 연대가 이 정도다! 이걸 한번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아까라까 알았지 알았죠 알았지 저저저 라라라 신문바 야세 너스라슬라 헤이야세야.
어. 저 정도면 뭐 있는 거 아니야, 둘이? 행복하시고 남자친구니까 삐졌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안아주세요. 그래도 아까 아까 잘했다고 한번 안아주시고. 아니야, 장난한 거야. <laughs> 진짜 신기한 거는 카메라에 들어오죠? 내 옆쪽으로 뒤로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 나 혼자 이렇게 가고 다 이쪽으로 가. 근데 이렇게 오면서 나를 보면서 이렇게 가는데 그냥 가. 자기 갈 길을. 지금 이거 채널이 거의 뭐 연대생의 브이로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안녕하세요. 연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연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 연대 가려면 어떻게 가는지 잘 몰라요? 점수가 높아야 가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여기 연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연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네?
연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아, 여기 연대예요? 여기 학생이세요?
네, 맞아요.
여기 동아리가 있나요?
많아요.
동아리 뭐 있어요?
배구 동아리.
배구요?
배구 스파이크 이거 때리세요?
네.
여기 한번 때려주시면 안 돼?
진짜 때려요.
아, 아니, 어느 정도길래 사람 겁을 줘.
많이 할게요.
와, 이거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손바닥 때리는 그 느낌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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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되지. 야, 신호 바뀌었다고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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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어, 이거 옥택연, 옥택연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마스크 쓰고 계세요. 계속 쓰고 계시면 안 돼. 근데 완전 봄은 아닌 것 같은, 여름이 아니, 아직 겨울인데.
아, 저 운동하고 와가지고요.
뭔 운동?
저희 역도부라고, 네, 보디빌딩 하는 동아리입니다.
예. 아, 역도부가 있어요. 그럼 이거 역도 동아리예요? 아니면 진짜 죄송한데 바쁘세요?
아니요, 저희 한강.
여기 오 분만 계시면 안 돼요? 네. 나 저분 만나보고 싶어가지고. 거기 오 분만 계세요. 나 어, 저기 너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예, 어디 가세요? 예? 가. 어디 가서? 어, 여기 또 기다리고 있. 어, 옥택연. 아, 옥택연 씨가 드디어 제대했습니다. 어. 저 여, 누구세요? 뭐라고?
아니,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 아닌가?
역도면은 이거죠?
아니, 동아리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사십 년이 넘어서 그 당시에
그때는 보디빌딩이란 말이 없었어요.
그 사십 년 동안 저희가 알만한 사람도 나왔나요?
아, 있죠, 있죠.
어, 누구, 누구 있어?
그러니까 백종원, 백종원, 서, 백종원 선배님인데.
어?
아, 근데 근데 그분이
야, 니네 이슈 만들라고 씨 뭐라고 하지 말고 내가 시킨 것 같잖아.
아니 근데 그분이 저희 선배님들도 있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어,
근데 들어오셨다가 그 당시에 선배님들이 밧줄을 타는 걸 보고 그냥 나가셨대요.
어. 연대 채널이에요. 이상준이라고 하고요. 동아리 안 할.
저 정도면은 한 벤치프레스 한 백은 높게, 더 높게, 높게, 높게.
노타이틀 구독, 좋아요.